안녕하세요. 코어수학의 필쌤입니다. 자, 이번에 공부할 단어는 앞에서도 잠깐 제가 했었는데 그 각도 고치기예요. 각도 고치기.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하고 문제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도 고치기는 첫 번째 구십 도 곱하기 n 정수죠. 자연수라고 합시다. n은 자연수. 그래서 구십 도 곱하기 n 영 포함, 영도 가능하니까. 자, 그래서 구십 도 곱하기 n 풀마 알파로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자, 또는 호도법이면 이분의 파이 곱하기 n, 이게 첫 번째예요. 첫 번째 우리가 할 일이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n이 짝수냐 홀수냐를 구분을 합니다. 자, 만약에 n이 짝수면, 자, 사인은 사인 그대로, 코사인도 코사인 그대로, 탄젠트도 탄젠트 그대로. 하지만 n이 홀수일 때는 사인은 코사인으로, 코사인은 사인으로, 탄젠트는 탄젠트분의 일로, 자, 이렇게 바꾸는 과정이 두 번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아까 우리가 여기 구십 곱하기 n 풀마 알파도를 표현을 했는데 이 알파를 플러스 마이너스 관계없이 이 알파만 이 바뀐 식에 붙입니다. 자, 이게 세 번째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이제 중요하죠. 자, 부호를 할 텐데 맨 처음 고치기 전에 삼각함수를 이제 각을 우리가 판별을 합니다. 그래서 사분면을 확인을 하죠. 동경의 위치를. 그래서 일, 이, 삼, 사, 사분면을 우리가 파악을 한 다음에 우리가 얼사탄코, 얼사탄코를 이용을 해서 얼사탄코를 이용을 해서 그 부호를 찾아내요. 그 다음에 이제 고친 후의 식이 있죠. 그 고친 식에 그 부호를 갖다 붙이면 된다는 거죠. 자, 이 과정을 우리가 이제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탄젠트 사백팔십 도, 그리고 사인 이백사십 도, 탄젠트 삼백 도, 코사인 삼백삼십 도가 있잖아요. 이런 내용들을 전부 다 하나하나씩 한 다음에 그 밑에 계산을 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탄젠트 사백팔십 도는 우리가 구십 도 곱하기 오, 사백오십이죠. 그러면 플러스 삼십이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홀수네요. 홀수면 탄젠트가 뭘로 바뀐다? 자, 탄젠트 분의 일로 바뀐다. 그리고 삼십이네요. 이 삼십을 갖다 붙인다. 자, 마지막으로 자, 얘가 몇 사분면이에요? 삼백육십을 빼면 백이십 도, 이 사분면이네요. 이 사분면은 탄젠트는 음수죠. 탄젠트는 음수. 그래서 마이너스가 붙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 탄젠트 삼십은 몇이냐면은 루트 삼분의 일이에요. 그래서 아, 얘는 마이너스 루트 삼이다. 이렇게 우리가 찾아냈습니다. 자, 얘는 마이너스 루트 삼이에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우리는 찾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사인 이백사십이죠. 자, 사인 구십 곱하기 이, 백팔십 도, 그리고 플러스 육십입니다. 자, 이제 또 n 짝수입니다. 그래서 사인이 그대로 사인으로 가고, 자, 각도 알파 육십 도 붙이고, 자, 얘는 이백사십 도면은 삼, 사분면이죠. 삼, 사분면 사인은 음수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자, 사인 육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요. 자, 그럼 여기에 또 나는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을 찾았어요. 자, 이제 탄젠트 삼백입니다. 탄젠트 삼백은 구십 곱하기 삼, 이백칠십 도, 그리고 플러스 삼십 이렇게 되겠죠. 자, 또 홀수네요. 홀수는 탄젠트분의 일, 그리고 삼십 갖다 붙이고요. 자, 얘는 몇 사분면? 삼 사분면. 그러면 탄젠트는 양수, 그래서 플러스. 자, 얘는 그러면 루트 삼분의 일분의 일. 맞나요? 자, 그래서 얘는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사인 삼백삼십을 볼게요. 자, 코사인, 자, 얘는 구십 곱하기 사로 하겠습니다. 구십 곱하기 사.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삼십이 되죠. 삼백삼십이 돼야 되니까. 자, 그러면 짝수입니다. 아, 그러면은 코사인. 자, 각도 삼십 도 갖다 붙이고요. 그리고 얘는 몇 사분면? 사 사분면이죠. 사 사분면은 코사인은 양수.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얘는 코사인은 몇이에요? 삼십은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맞죠? 자, 그러면 얘가 사 사분면이었고, 자, 위에 제가 하나 실수한 게 있어요. 어디냐면은 여기. 얘가 삼 사분면이 아니라 사 사분면이죠. 자, 구십 도 세 번 가면 이백칠십 도에서 우리가 넘어갔으니까 사 사분면이면 탄젠트는 음수입니다. 자, 음수. 자, 그러면 우리가 식을, 자, 얘는 마이너스 루트 삼이고, 그리고 곱하기 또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그럼 이제 얘만 계산하면 되겠죠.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되고요. 자, 얘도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이분의 삼이 돼서, 아, 얘는 답이 삼이 된다. 얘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각을 찾아서 답을 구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각각의 대입을 해서 답을 구한다라는 거, 이런 방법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 이해해 주시고 문제를 풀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이번에는 호도법으로 되어 있어요. 호도법으로 되어 있는 것 해볼게요. 자, 사인. 자, 얘는 우리가 나누면 어, 이 파이에서, 자, 이 파이에서 파이를 삼분의 파이를 뺀 거죠. 자, 사인 얘는 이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를 뺀 겁니다. 자, 이 파이는 이분의 파이 곱하기 사예요. 그러니까 얘는 짝수죠. 자, 얘가 짝수니까 사인 그대로, 그리고 삼분의 파이 갖다가 넣고요. 자, 그럼 얘는 사사분면이네요. 사사분면은 사인은 음수, 그래서 마이너스. 자, 그러면은 얘는 육십 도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자, 찾아놨고, 그 다음에 코사인 마이너스 삼 파이입니다. 자, 얘는 음각 공식 기억나시죠? 음각 공식 해버릴게요. 그러면 코사인 삼 파이예요. 그죠? 코사인 삼 파이. 자, 그러면 얘는 자, 코사인 뭐 이 파이 플러스 파이로, 만약에 삼 파이가 모르겠다면 이렇게 우리가 나누시면 짝수니까 코사인이고요. 얘는 어디 사분면이 아니에요. 그죠? 그럼 코사인 파이랑 또 똑같아요. 그럼 코사인 파이는 뭐냐? 바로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죠? 코사인 파이는 이제 이런 과정은 우리가 삼각함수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보면은 여기가 파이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건 별개로 찾아, 찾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탄젠트, 자, 사분의 오 파이니까 얘는 파이 플러스 사분의 파이예요. 그럼 얘는 이분의 파이 곱하기 이, 즉 짝수죠. 그래서 탄젠트고, 그 다음에 사분의 파이입니다. 그럼 얘는 또 삼, 사분면이네요. 그래서 양수. 어, 사분의 파이는 사십오 도니까 일입니다. 자, 이제 넣어보면, 자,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이고요. 그 다음에 코사인 마이너스 삼 파이는 마이너스 일이었죠. 그리고 얘는 일이었습니다. 아, 그러면 계산을 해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 이런 식으로 문제가 풀린다라는 거죠. 그래서 각도 고치기는 여러분들이 꼭 연습을 많이 해주셔서 정말 숙달이 되셔야 돼요. 그리고 조금 좀 특이한 케이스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런 거는 이제 사분면이 아니라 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그래프를 잘 활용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무슨 문제들이냐면은 이제 우리가 각도 고치기 뿐만 아니라 약간의 뭐 제가 앞에서 처음 각도 고치기를 설명했을 때 말씀드렸던 여각, 보각, 음각, 뭐 또는 제곱 공식 이런 걸 모두 다 우리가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자, 사인 일 도부터 구십 도까지 모두 다 제곱을 한 걸 더하라고 해요. 근데 사인 구십은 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인 구십의 제곱 이거랑 똑같은 건데 얘는 일의 제곱이니까 일입니다. 그래서 빼놓고요. 자, 요거 볼게요. 자, 사인 일 도와 코사인 사인 팔십구 도하고요.
코사인 일 도는 같아요. 우리가 앞에서 그 여각 공식을 이용을 하면은, 자, 사인 A와 사인 A와 코사인 B가 똑같아요. 단 언제 A와 B가 합이 구십 도일 때. 이게 여러분들 기억이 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사인 팔십구 대신 나는 이거를 코사인 일로 바꿀 수 있다. 그럼 얘도 코사인 이로 바꿀 수 있겠죠. 즉 사인 제곱 일 도와 자, 사인 제곱 팔십구 도를 묶을게요. 이런 식으로 묶어가자는 거죠. 그리고 구십 도가 되게, 합이 구십 도가 되게 묶어볼게요. 그럼 사인 제곱 이 도 플러스 사인 제곱 팔십팔 도, 하나만 더 적을게요. 사인 제곱 삼 도 그리고 사인 제곱 팔십칠 도. 그러면은 여기 두 각의 합은 구십이니까, 그죠? 두 각의 합은 구십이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쭉 하면 어디까지? 자, 사인 제곱 사십사와 그리고 사인 제곱 사십육까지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가운데에 사인 제곱 사십오 도 이거는 빼놔야 되겠죠? 그리고 사인 제곱 이것도 한꺼번에 계산합시다. 제곱 구십 도. 자, 그럼 얘는 아까 했듯이 일이고요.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의 제곱이라는 거죠. 그럼 얘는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일입니다. 자, 이제 뭘 할 거냐면은 요거를 이용을 해서 바꿀게요. 자, 얘는 코사인 제곱 일 도, 얘도 코사인 제곱 이 도, 얘는 코사인 제곱 삼 도, 자, 얘는 코사인 제곱 사십사 도. 자, 그러면 제곱 또 이제 우리가 사용할 공식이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라는 식. 자, 이 공식을 사용할 거예요. 각이 똑같으면 제곱하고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은 일이다라는 거. 그러면 제곱과 제곱이니까 아, 얘는 일. 제곱과 제곱을 더하니까 일. 제곱과 제곱을 더하니까 일. 그게 몇 개죠? 사십사 개가 있죠. 자, 그래서 일 곱하기 사십사 개가 되고 그 다음에 뒤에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일 하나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사십오 플러스 이분의 일이어서 이분의 구십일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이런 문제를 풀려면은 기본적으로 얘를 알고 있어야 되고 또 이것도 같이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주시기 바랄게요. 자, 이제 탄젠트 문제인데 자, 얘도 우리가 뭘 했었냐면은 그 여각 공식 하나 더 적을게요. 탄젠트 A와 탄젠트 B분의 일이 같다고요. 언제? A 플러스 B의 합이 구십 도일 때. 여각 공식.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풀 때는 우리가 여각 공식을 알아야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탄젠트 십오 도 놔두고, 자, 이 칠십오 도는 우리가 바-, 어떻게 바꿀 수 있다? 역수로. 탄젠트로 하면은 합해서 구십 도면 되니까 십오 도분의 일의 제곱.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뒤에 있는 것도 봐볼게요. 자, 얘도 보시면 얘는 우리가 따로 한번 해볼게요. 어, 백오 도? 백오 도면 이 여각을 못 쓰잖아요. 그렇다고 보각을 쓸 수 있는, 합이 백팔십 도가 아니기 때문에 보각도 못 씁니다. 그래서 얘는 특이 케이스로 먼저 구할게요. 탄젠트 백오 도는요. 자, 구십 곱하기 일 플러스 십오 도예요. 자, 얘는 그래서 각도 고치기로 하는 거죠. 어, 그러면 홀수네? 그러면 탄젠트 분의 일이고, 자, 십오 도니까 십오 도. 그 다음에 얘는 이사분면입니다. 이사분면 탄젠트는 음수 이렇게 바뀌는, 자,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죠. 자, 그럼 적어보면은, 자, 탄젠트 십오 도 마이너스 탄젠트 십오 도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를 전개를 해보면 탄젠트 제곱 십오 도 그리고 플러스 이만 되네요. 왜? 역수니까 곱해지면 없어지죠. 그 다음에 플러스 탄젠트 제곱 십오 도분의 일. 그리고 얘를 보면은 얘도 마찬가지예요. 마이너스 하고요. 그 다음에 탄젠트 제곱 십오 도, 그 다음 마이너스죠. 그리고 얘 둘이 곱하니까 역수니까 없어져서 이만 남고, 그리고 플러스 탄젠트 제곱 십오 도분의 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요. 그래서 없어지고 없어지고, 아, 그러면 이와 마이너스를 더해지니까 답은 사가 된다. 자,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첫 번째 여각 하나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얘를 하기 위해서 얘는 이렇게 각도 고치기로 따로 구해서 대입을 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어느 하나만 할 줄 알아서 되는 게 아니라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각도 고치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먼저 구십 곱하기 n 형태 변환, 그리고 짝수 홀수 구분해서 삼각함수 변환, 그대로 놔둘 거냐 바꿀 거냐. 그 다음에 풀마 무시하고 알파값만 바꾼 식의 대입, 그리고 맨 처음에 있던 삼각함수 부호를 변환한 삼각함수의 부호만 대입. 이걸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